안녕하세요. 멋있는 건 다 해봐야 하는 화이트스미스입니다. 작품을 만들기 전 겨울왕국 이를 봤는데 역시 디즈니. 제가 요즘 엘사뽕에 취... 제가 요즘 엘사에 빠져들어서 그 엘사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엘사 장딴지가 <laughs> 크리스토프 크리스토프도 그냥 이기겠는데? 이건 엘사가 맞는데 이건 크리스토프 같아. 그냥 엘사 피규어를 만들면 심심하니까 저만의 방식으로 엘사의 마법까지 표현해 보려고 해요. 이미지를 따라 만든 뼈대를 가지고 기본적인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표면을 최대한 매끈하게 다듬어야겠어요. 어차피 줄로 갈아내고 채색까지 할 생각이기 때문에 그을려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크리스토프 다리도 철저한 식단과 운동을 하면 엘사 다리가 될 수 있습니다. 가슴이 너무 평평하니까 뽕도 덧대줍니다. 대충 만들었던 팔도 다듬어야겠죠? 다듬은 팔은 열로 녹인 다음 각도에 맞게 연결시킬게요. 당연히 연결 부위는 자연스럽게 다듬어야겠죠. 반대 팔도 같은 방식으로 연결하고 다듬습니다. 어차피 또 다듬을 거니까 꼼꼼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얼굴을 몸에 연결합니다. 이제 줄로 표면을 다듬으면서 볼륨감을 조절합니다. 오래 걸리고 지루하긴 했는데 어느 정도 결과물이 보이기 시작해도 지루합니다. 다듬은 부품을 몸에 연결하고 엉덩이도 채워줍니다. 이제 얼굴을 다듬을게요. 엘사의 머리는 이렇게 뭉텅이를 여러 개 만들어서 연결합니다. 캐리건 같은 엘사 머리를 다듬기 위해 미용실로 가볼게요. 어머, 손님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오셨어요? 최근에 영화 촬영이 있어서 시간이 안 나더라고요. 아유, 많이 바쁘셨구나. 찬바람 맞더니 머릿결 상한 것 봐. 일단 영양부터 좀 해야겠다. 말도 마세요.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스포가 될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 <laughs> 비어있는 부분들은 쓰리디 펜으로 채우고 머릿결을 대충 정돈합니다. 손가락은 필라멘트를 잘라서 이어붙였는데 나중에 새로 다시 만들었어요. 대충 다듬었던 면들을 제대로 다듬어줍니다.
발목을 가늘고 예쁘게 다듬기 위해 신경을 많이 썼어요. 서페이서를 뿌리고 천이백 방 사포로 표면을 매끈하게 만듭니다. 엘사의 각선미. 얼굴도 채색을 해야겠죠? 엘사의 실버 블론드 머리로 염색을 하고 하늘색 타이즈를 입힙니다. 얼굴을 그려넣어 생기를 불어넣어 봅시다. 입술이 가늘어서 참 그리기 힘들더라고요. 엘사 화장을 그리면서 느낀 건데 여자들이 쌩얼 공개를 꺼리는 이유를 좀 알 것 같았어요. 수채 색연필로 그리고 물을 매우 적게 묻혀서 자연스럽게 펴줍니다. 싸구려 모조품 같네요. 전혀 만족이 안 돼요. 다 갈아엎는 중입니다. 턱도 깎아서 턱선을 살려야겠어요. 머리를 씌워봤는데 얼굴을 깎아서 그런지 잘 안 맞네요. 저게 누른다고 되겠냐. 머리를 편하게 씌우기 위해 아예 깎아내야겠어요. 이제 좀 맞네요. 엘사가 생각보다 아이홀이 깊더라고요. 그리고 광대뼈도 제가 느낀 것보다 더 도드라져 있었습니다. 필라멘트를 충분히 채워넣고 다이아몬드 세공팁으로 다듬었어요. 엘사 머리카락이 지나치게 풍성한 감이 있어서 숱을 많이 쳤습니다. 다시 피부를 채색합니다. 몇 번이나 한 건지. 눈동자를 칠하고 눈썹도 그리고 아이섀도우와 아이라인도 칠하고 눈동자를 그리고 속눈썹도 붙여줍니다. 속눈썹을 붙이니까 많이 예쁘네요. 속눈썹을 붙여보니까 왜 그렇게 눈화장을 하는지 이해가 되네요. 대상을 이해하려면 그 입장이 되어야 한다는 깨달음까지 얻은 제작 과정이었습니다. 머릿결의 디테일을 위해 일일이 그어줍니다. 허리를 벗겨내는 이유는 드레스를 자연스럽게 연결시키기 위해서예요. 이것은 티피유 필름이라는 것인데 흔히들 아는 flexible 필라멘트도 티피유 재질입니다. 티피유는 휴대폰 기본 투명 케이스에 쓰이는 재질이기도 해요. 원래는 flexible 필라멘트를 다리미로 펴서 쓰려고 했는데 너무 힘들고 오래 걸려서 티피유 필름을 샀습니다. 뭉뚱그려져 있던 턱선을 날렵하게 살리는 중입니다.
다시 피부를 칠하고 은색 샌들도 신겨줄게요. 드레스에 보석 장식을 그려넣는 중입니다. 마음 같아서는 레진으로 하고 싶었지만 너무 작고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아, 아직도 얼굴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또 갈아엎는 중이에요. 제가 인체 피규어는 처음 만들어 본 거라 시행착오가 정말 많네요. 다이어트를 또 시키겠습니다. 턱을 더 깎고 있어요. 사람이었다면 아마 죽었겠죠. 이제 다시 피부 채색하고 눈썹, 눈동자, 입술, 반사광, 아이라인과 섀도우를 그린 뒤 레진으로 눈의 초롱초롱함을 표현합니다. 벗겨놓은 허리를 만든 드레스와 조립합니다. 열풍기로 드레스의 주름을 자연스럽게 잡아줄게요. 어깨 부분의 장식도 만들어줍니다. 엘사 드레스 패턴을 그려넣습니다. 푸른 보석도 그릴게요. 엘사의 마법을 표현할 아크릴 구조물이에요. 아크릴 접착제로 조립합니다. 어깨 장식을 붙여줍니다. 엘사 드레스 끝부분은 이미지에 나와있지 않아서 나름의 상상력으로 날카롭, 날카롭게 만들어줍니다. 송풍장치예요. 반으로 가른 아크릴 파이프를 송풍장치에 조립하고 있어요. 아크릴 접착제가 굳는 동안에 나머지 보석도 그려줍니다. 엘사를 받침대에 고정시키기 위한 작업이에요. 이렇게 엘사 완성했습니다. 처음 만드는 인체 피규어라 엉성한 점도 아쉬운 점도 참 많네요. 이렇게 아크릴 케이스 안에 넣어봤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엘이디의 주파수 때문에 화면 일렁임이 생기는 게 너무 아쉽네요. 실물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영상으로밖에 보여드릴 수 없는 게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소음은 생각보다 굉장히 적습니다. 컴퓨터 본체 정도 수준의 소음이에요.
앞으로도 쓸모있으면서 쓸데없이 멋있는 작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상 화이트스미스였습니다.